남녀노소 810%의 고수익의 비결.
그 하락장에서 수익률을 내고 있는 게 중요한 거지.
들어가는 타이밍이 뭔가 날카로운 것 같아요.
따박따박 월세 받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
근데 업리치는 이게 뭔가 AI가 들어가는 타이밍이 뭔가 날카로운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 평균 한 5% 정도 이상 수익이 될 때 진입하는 타이밍 같은 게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 불규칙적으로 딱 수익이 날 때만 들어갔다가 이 수익을 보고 바로 나오니까
제가 손을 대지 않아도 수익이 계속 나니까요. 따박따박 월세 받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
이렇게까지 이렇게 단기간 내에 수익을 낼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요. 그리고 1억 찍고 지금 8천만 원의 조정장에 들어갔잖아요. 근데 이 이제 업리치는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 알트코인까지 뭐 이렇게 분석하고 조사하고 분석해서 같이 투자를 해주니까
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이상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게 자신이 없는데 이거는 자동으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수량이 많더라고요. 수량 같이 동시에.
무료 체험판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 100만 원을 이렇게 투자를 해서 넣었는데 5일 만에 130만 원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프리미엄 모델로 쓰고 있습니다.
나이가 있으면은 젊은 사람들보다 살이 분비력이 떨어집니다. 자동 프로그램을 이 업리치라 하는 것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감정에 치우쳐서 막 억지로 막 하고 했는데 기계가 하니까 아주 차분하게 이문만 생기게.
덜 벌어도 내 돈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니까 저는 이제 연금 받는 부분에서 그거로는 조금 부족하니까 추가적으로 한 달에 뭐 200만 원이든지 더 수익이 있으면은 조금 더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노후 대책으로 생각을 이제 좀 많이 생각했습니다. 꾸준한 수익이 일어나는 거, 그게 중요하니까.
굉장히 떨어진 코인이 있었는데 그렇게 완전 바닥친 하락장에서도 조금의 수익이 나게 하더라고요. 사실은 그렇게까지 되면 사람이 막 불안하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인공지능이 그 하락장에서 많이는 아니어도 조금 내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. 수익률을 내고 있는 게 중요한 거지. 그거 그냥 보고 그거 하나 보고 신뢰감이 딱 생기더라고요.
이쪽이 저의 수익금인데 총 대략 4천만 원 정도 수익금이 있습니다. 이제 진짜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고 거의 심리적으로 30% 떨어진 느낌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자동매매가 잘 버티니까 정신 차리게 되고 좀 진정되더라고요.